캠핑 이것만 알면 당신도 전문가. 이번 시간에는 텐트를 쉽고 빠르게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컨텐츠가 되겠어, 설명서에 다 나와 있고 누구나 다 아는 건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거는 제 생각이고, 좀 더 시야를 낮춰서 캠핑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도 서슴없이 텐트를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텐트를 설치하는 방법은 제조사가 제공하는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돼요. 그게 제일 정확한데 거의 네 컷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설명이 상세하지 않거든요. 여기에 몇 가지 팁만 추가를 하면은 바람 부는 날에도 안전하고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은 선택사항이지만 footprint가 있고, 그리고 이너 텐트, pole, pack, fly sheet가 있는데요. 이거는 더블 월 기준이고, 싱글 월의 경우는 플라이 시트가 없고 그냥 이너 텐트와 폴만 있겠죠. 일단은 제가 가지고 나온 제일 기본적인 돔텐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설치하면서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스킨을 제일 먼저 펼치지만 바람에 간혹 날아갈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폴을 먼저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도 정답은 아니고 이 방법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만의 요령을 터득하시면 되겠습니다. 폴은 안에 쇼크 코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방향만 잘 맞춰주면 자동으로 쏙쏙 조립이 되도록 대부분의 텐트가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간혹 그렇지 않은 텐트도 있긴 한데 그런 건 사지 마세요. 쇼크 코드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면 늘어나거든요. 이것도 몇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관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폴을 조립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footprint를 깔아줍니다. Footprint는 위아래 방향이 정해져 있으니까 심실링이 된 방향을 확인하셔서 올바르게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람을 등지고, 바람이 저쪽으로 부네. 자, 여기서 포인트, pack down을 해주셔야 됩니다. Pack down은 대각선으로. 벌써부터 바람이 불죠. 바람 불 때는 pack down을 안 하면 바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대부분의 유저들은 텐트를 먼저 설치를 하고 pack down을 하지만 그것도 틀린 방법은 아니에요. 정말 쉽게 하려면은 pack down을 먼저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pack down을 마쳤으면은 footprint 위에 이너 텐트를 얹어주면 되겠죠. 선택사항이라고 했지만 국내 환경에서는 번거롭고 비용이 들더라도 footprint를 함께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워낙 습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footprint를 설치 안 한다고 해서 습기가 올라와서 텐트가 젖진 않지만 그 습기는 내 몸으로 직접 들어오거든요. 냉기 차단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Footprint 가격이 너무 비싸다 그러면은 기본으로 제공하는 텐트도 있으니까 그런 텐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pack down 했던 위치에 똑같이 이너 텐트도 걸어줍니다. 길이에 맞게 이렇게 webbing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먼저 조립을 해둔 폴을 끼워 줍니다. Footprint에 pack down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설치 난이도가 차이가 나요. 자, 이렇게 아일렛 구멍에 맞춰서 끼워 줍니다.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이게 누가 잡아주거나 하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혼자 설치를 할 때는 pack down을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폴을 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 footprint와 이너 텐트가 가만히 있지 않고 도망가 버립니다.
정말 짜증나요. 뿐만 아니라 자꾸 빠집니다. 한쪽이 승질나게. 근데 이렇게 해두면은 그럴 일이 없죠. 자, 이렇게 아주 쉽게 폴을 체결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알고 계시듯이 클립을 폴에 걸어 주시는 거예요. 요건 텐트 제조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에 맞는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리를 폴에 체결해 주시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최근에는 제조사에서 설치 편의를 위해서 폴 컬러와 이 고리에 있는 webbing 컬러를 일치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셔서 설치를 하시면은 좀 더 빠르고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손쉽게 설치가 됐죠. 그 다음에 싱글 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끝이지만 더블 월의 경우는 플라이를 한 번 더 덮어주시는 것으로 텐트 설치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최근에 나온 제품들은 대부분 설치 편의를 더하기 위해서 대칭형으로 만듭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신형은 대칭형으로 나오지만 얘는 구형 제품이다 보니까 반전형이에요. 그래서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하고 똑같기 때문에 반드시 플라이를 씌울 때 방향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플라이를 설치하시면서는 먼저 webbing을 당기시면 안 되고요. 다리를 어느 정도 잡아 놓고 그 다음에 webbing으로 마무리를 하시는 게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텐트에 따라서 설치하시다 보면은 아일렛에 결속을 하다가 손을 찝히는 경우도 발생하니까요. 장갑 착용은 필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플라이까지 걸어 주시고 pack down을 해주시면 설치는 완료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형태가 달라도 어느 텐트나 다 마찬가지예요. 다 동일한 방식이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이너 텐트의 경우에는 최근에는 클립 방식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전 제품들 중에서는 슬리브 타입으로 있는 것도 있고 또 아웃 폴 방식은 대부분 슬리브 타입을 사용을 하거든요. 부자재에 따른 형태 차이만 있을 뿐이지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pack down 먼저 해주시고 폴 체결해 주시고 텐트 걸고 플라이까지 씌우시면 완료가 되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텐트를 새로 구매를 하셨으면은 현장에서 한 번에 멋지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까운 데 피크닉 한번 나가셔서 한강 같은 데서 설명서 천천히 살펴보시면서 구성품 빠진 건 없는지, 간혹 구성품이 빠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하시기 전에 연습 삼아 설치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빠진 구성품이 없는지까지 꼼꼼히 확인하신 다음에 실제 필드에 나가서 사용하시면은 더 안전하고 어렵지 않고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캠핑을 입문하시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은 설치를 했으니까 철수를 해야겠죠. 이 철수도 다 요령이 있습니다. 뭐 그냥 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스킨을 보호하고 폴을 보호하고 배낭에 패킹하기 위해서 처음 제품을 구매할 때처럼 꼼꼼하게 패킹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우선은 다음 영상에서 폴을 해체할 때 쇼크 코드를 상하지 않고 빠르고 편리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 편에 스킨 접는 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